예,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 감독 강형철입니다. 이번 선거일에 저희 영화 선택해 주시고 이렇게 객석 가득 채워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저희 영화 축제처럼 즐겨주시길 부탁드리고요. 저희 영화의 자랑, 연기 초능력자 저희 배우분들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에서 완서역 맡은 배우 이재인입니다. 이렇게 귀한 쉬는 날 이렇게 찾아와 주신 모든 관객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이렇게 영화관까지 찾아오셨으니까 옆 사람과 함께 웃으면서 즐기면서 재밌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소리내서 웃어도 좋잖아요. 전 영화관의 매력이 다 같이 같은 리액션을 하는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재밌게 웃으면서 봐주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는 선녀 역을 맡은 라미란입니다. 반갑습니다. 아, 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예쁘죠? 네. <laughs> 이제 영화를 보시면 좀 더 자꾸 자꾸 예뻐지는 선녀를 <laughs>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저의 초능력이 뭔지 궁금하시다면 즐겁게 영화를 즐겨주시길 바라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은 입소문 많이 내주셔서 또 이 극장이 꽉 찰 수 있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약선 역을 맡은 김희원입니다. 반갑습니다. 드디어 이제 저희가 박스오피스 1위도 하고 관객이 매우 매우 빠른 속도로 증가하고 있습니다. 다 여러분 덕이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아직 부족합니다. <laughs> 저 사진 이따가 저희가 이거 올라가서 막 드리고 할 때 셀카 많이 찍어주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참지 마시고 각종 SNS에 한 100군데 정도만 더 이렇게 올려주시면 지금 이 여세를 몰아서 한 500만 갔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에서 지성 역을 맡은 배우 안재홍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다 같이 단체 티 입고 오는 줄 알았는데 아니었습니다. 네, 저는 <laughs> 탱크보이로 나옵니다. 여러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영화 즐겁게 보시고 또 저희가 오늘 아주 특별한 굿즈를 여기서 가장 함성이 크신 분들께 저희가 직접 올라가서 이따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분위기 그대로 영화 즐겁게 보시고 많은 분들께 추천과 저희 많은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입소문이 굉장하다고 합니다. 여러분들 많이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세요. 고맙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하이파이브에서 유일하게 초능력이 없는 종민 역할을 맡은 오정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희 영화 신나고 재미나고 유쾌합니다. 지금 이 분위기처럼 마음 열고 저희 영화 상영하시면, 관람하시면 정말 즐거운 2시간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시 한번 이렇게 먼 길 와주셔서 소중한 시간 내주셔서 저희 하이파이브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매일매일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하이파이브에서 젊어지는 능력을 가진 영춘 역의 박진영입니다. 오늘 저희가 가는 무대인사관이 전석 매진이라고 하더라고요. 듣고 너무 기뻤습니다. 다 여러분 덕분에 저희가 이렇게 만족감과 행복감을 느낄 수 있는 것 같은데 여러분들도 오늘 보시는 영화 2시간 동안 그 만족감과 행복감을 꼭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선배님 말처럼 그 마음 가슴속에만 담아두지 마시고 친구분들, 가족분들 데리고 또 한 번 더 영화관 관람하셔도 좋으니까요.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직접 감독님과 배우분들이 객석으로 찾아가실 거거든요. 자, 안전을 위해서 자리에 착석 부탁드리고요. 자, 배우분들 준비되셨죠? 출발! 자, 핸드폰을 셀카 모드로 바꿔주세요. 핸드폰을 셀카 모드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야 많은 분들이 사진을 찍을 수 있어요. 하실 수 있습니다. 자, 혹시 타이머가 켜져 있다면 타이머는 좀 꺼주시면, 타이머를 해제해 주시면 사진을 좀 더 빨리 찍을 수 있습니다. 자, 웬만해서 많은 분들 저희가 사진 찍고 돌아갈 예정이거든요. 자, 사진이 좀 부끄러우시다 하시면 같이 하이파이브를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지금 나눠드린 마음으로 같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음료 있으신 분들은 그 부채에다가 사인, 감독님 사인 받으셔도 되게 좋을 것 같거든요. 혹시 그 사인펜 같은 거 있으면, 자, 저희 감독님이 이 영화가 잘 돼서 원래도 유명하신데 과속 스캔들, 써니 다 한 번씩은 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하이파이브로 더 유명해질 저희 감독님, 자, 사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혹시 부채 못 받으신 분, 오, 여기 부채 못 받으신 분들이 지금 없어요? 아이고, 아이고, 저희 스태프들이 조금 적게 갖고 왔나 봐요. 죄송.
자, 배우분들 이제 천천히 조금씩 안전을 해서 내려와 주시고 여기 아랫분들도 다 계셔서 자, 여기 앞쪽에 계신 분들 여기 지금 정관이 매진이라 자, 앞쪽 분들도 좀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기 배우분들 사진 많이 찍어주세요. 저기 여기. 네, 네. 사진. 자, 이제 마무리를 좀 해야 되는데 저희가 노래 한 곡으로 이제 사진 타임을 갖는데 좀 아쉬우시니까 자, 배우분들 위에 계시지 마시고 좀 앞으로 좀 내려오시면서 사진 여기 앞에 분들도 좀 챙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제 마무리 해야 돼. 자, 여기 앞에 분들 아쉬우니까 여기 앞에서 앞에 좀 계세요. 여기 이제 사진을 직접은 못 찍더라도 <laughs> 자, 같이라도 찍게 여기 앞에 그냥 자, 사진 하나 이렇게 주세요. 자, 네, 나가셔야 된다니까 영화 상영 시간이 있어서 저희가 이제 마무리하고 인사드리고 물러나겠습니다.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요. 감사합니다.